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십 년 젊게 살기를 꿈꾸는 건강지킴이 세나킴입니다. 오늘은 살찌는데 일 등 공신인 최악의 음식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다이어트에도 성공할 수 있고요. 다이어트에 성공하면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마시는데 살찌는 최악의 음식 첫 번째로는 시중에서 판매하는 청량음료인 콜라, 사이다, 캔커피, 과일 주스, 커피 전문점에서 판매하는 카라멜 마끼아또, 카페라테 같은 커피, 이렇게 당분이 많이 들어간 음식들은 이거 한 잔으로 끝나면 어쩌다 한 번 먹는 것은 괜찮지만 이 음식들의 문제점은 달달하고 맛있기 때문에 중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먹고 그 다음에 먹을 때는 또 양이 늘어나고, 그리고 여러 번 먹다가 보면 그걸 안 먹으면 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자꾸자꾸 사 먹게 되고, 또 스포츠 음료는 살이 찌는 음식이 아니라고 마구마구 마셔대는 분들을 저 아주 많이 봤어요. 그런데 스포츠 음료 역시 아무런 영양 성분도 없고요. 그냥 설탕과 물로 만들어진 음료수입니다. 그리고 이런 음료수를 먹었을 때 우리가 갈증이 나니까 먹는데 갈증이 해소되던가요? 이걸 먹으면 오히려 갈증이 더 생겨서 또 먹게 되고 또 먹게 되고 해서 그게 다 독소로 남아서 내장 지방에 쌓이고 우리 몸 지방으로 쌓여 있어서 살이 마구마구 찌게 할 수 있는 정말 살찌는데 최악의 일 등 음식인 음료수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런 청량 음료들은 중독성이 있기 때문에 끊기가 정말 힘들어서 다이어트 할 때 그럼 내가 이걸 줄여야지 라고 생각하면 절대로 줄일 수가 없고 살도 뺄 수 없습니다. 내가 살을 빼야겠다고 생각하면 그날부터 딱 끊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아주 즐겨 먹는 살찌는 음식 최악의 음식 두 번째로는 밀가루 음식과 흰 쌀로 만든 떡과 분식 종류의 음식들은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들은 당질이 아주 많기 때문에 혈당 상승이 빠르고요. 포만감이 오래가지 않아 자꾸자꾸 어떤 먹고 싶은 욕구가 생겨 또 먹게 되고, 또 떡볶이 같은 탄수화물 음식들은 다른 양념들과 같이 요리하게 돼서 그 양념들도 살을 찌게 만드는 그런 다 재료들로 하게 되고요. 그리고 중독성이 아주 강하고 또 먹게 되면 떡을 한 두 개나 세 개만 먹고 끝나면 되는데 두 개, 세 개만 먹어도 밥 한 공기의 칼로리가 되는데 보통 우리가 그렇게 끝나지 않고 정말 배부르도록 먹게 되죠. 그러면 밥으로 먹었을 때 세 공기, 네 공기를 먹은 그런 칼로리의 영향입니다. 그리고 빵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조금 출출하면 어떠한 과일이나 야채를 먹고 싶은 게 아니라 빵이나 이런 탄수화물이 든 달달한 음식을 먹게 되기 때문에 약간 출출하기 때문에 또 폭식을 하게 되고요. 빵은 그리고 아무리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더라고요. 저도 빵순이어서 빵을 많이 먹었고 살이 아주 많이 찐 적이 있었거든요. 살 빼는데 정말 탄수화물 중독 중에서 벗어나기 힘들었는데 마음을 고쳐 먹으니까 탄수화물 중독에서 벗어나는 게 오히려 저는 가장 쉬웠습니다. 내가 이 빵을 먹게 되고 계속해서 살이 찌게 되면 나는 성인병에 걸리고 성인병에 걸려서 금방 죽지도 못하고 누워서 살게 되는 시간이 많을지도 몰라. 그리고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죽을지도 몰라 라고 생각하고 음식을 끊어야지 라고 생각을 딱 바꾸니까 오히려 이런 음식을 끊는 게 저는 가장 쉬웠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다이어트에 꼭 성공해야겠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런 음식을 줄여야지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딱 끊으셔야 합니다. 살을 찌게 만드는 세 번째 음식은 술입니다. 술 자체로는 살이 찌지 않는다고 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유는 저는 술을 먹을 때 주로 식이섬유가 많은 야채 이런 것들하고 먹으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숙취도 없고 얼굴도 붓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 식이섬유가 많은 걸 먹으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배출이 되고 해서 오히려 저는 술을 저처럼 먹는다면 살이 찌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문제는 술이 살이 찌는 이유는 술을 먹으면 우리가 오늘 먹었던 거, 전날 먹었던 거 그런 지방과 탄수화물을 분해를 못하고 그대로 술을 먹은 만큼 몸에 쌓여. 술 드시는 분들은 배가 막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술 빼라고 하죠. 그래서 배가 나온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안주만 식이섬유가 많은 건강한 음식으로 먹으면 어쩌다 한번 먹는 것은 살이 찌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술을 먹는 사람들을 보면 저처럼 그렇게 식이섬유가 많은 그런 음식들로 먹지 않고 대부분은 기름진 음식으로 마구마구 이렇게 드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술을 먹어보면 우리 몸을 마비시켜서 그런지 뭐 라면을 먹고 밥을 먹고 다른 날보다 내가 이만큼은 도저히 먹을 수 없는 양을 먹어도 배가 부른지를 모르고 먹게 되는 날도 있더라고요. 그런 날은 정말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뚱뚱 붓고 그 붓기가 하루 종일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술은 물론 술 자체가 지방도 분해를 못하고 탄수화물도 분해를 못한다고 하지만 안주만 잘 먹으면 살은 찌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한 달에 한 번만 먹어야지, 한 달에 두 번만 먹어야지 생각하시지 말고 다이어트 하는 삼 개월에서 오 개월, 육 개월 이 사이에는 술을 딱 끊으셔야 합니다. 살을 찌게 만드는 네 번째 음식은 튀김 음식입니다. 물론 튀김 음식도 집에서 한 번만 튀김 음, 기름으로 튀긴 음식은 살이 찌지 않습니다. 그리고 튀긴 음식은 그렇게 많은 양을 먹을 수가 없고요. 그리고 먹고 나면 포만감이 크기 때문에 어, 탄수화물이나 다른 음식을 안 먹게 되더라고요. 제가 집에서 돈가스를 튀겨 먹어봐도 돈가스를 먹게 되면 포만감이 커서 밥을 정말 조금만 먹게 되고요. 그리고 오랫동안 포만감이 유지되기 때문에 밥량이 아주 많이 줄어서 오히려 집에서 튀긴 음식은 살을 빠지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저는 가지 같은 것을 튀겼을 때는 한 네 개를 튀겨서 그걸 하루에 다 먹거든요. 근데 그 가지 튀김을 먹는 날은 제가 밥을 안 먹게 되더라고요. 포만감도 있고 밥 먹고 싶은 생각이 없어져요. 그런데 밥을 먹어야 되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밥을 삼분의 일 공기도 안 되게 수저로 한 두 번 이렇게 떠먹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지튀김이지만 식이섬유가 많고 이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화장실을 가게 되고, 그러고 나서 보면 내 배가 잘록해졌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집에서 튀긴 음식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공장이나 밖에서 사 먹는 튀김 음식입니다. 그것은 트랜스 지방이 아주 많고요. 그리고 기름을 한 번만 튀기고 버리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열 번 어떤 집에 가보면요, 기름을 얼마나 많이 썼는지 기름이 아주 새까만 집도 있어요. 그래서 그 기름에서 나오는 독소 때문에 우리 몸에 독소로 남고 내장지방으로 그대로 남고 지방으로 남아 살도 빠지지 않고 자꾸자꾸 살이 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을 때는 밖에서 사 먹는 튀김 음식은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되고요. 아, 하나쯤은 먹어도 되겠지 하다 보면 하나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입을 대지 말아야 안 먹을 수 있어요. 조금만 먹으면 안 됩니다. 딱 끊어야 됩니다. 살을 찌게 만드는 다섯 번째 음식으로는 라면입니다. 라면은 고탄수화물에 고지방, 거기에 튀긴 음식이기 때문에 트랜스 지방이 아주 아주 많고요. 또 정제된 염분까지 아주 짭짤하고 이런 맛이기 때문에 살을 찌게 만드는 정말 최악의 조건을 다 갖춘 게 라면입니다. 내가 살이 찌지 않고 가끔 한 번씩 먹는 것은 운동을 해서 독소를 빼주면 되지만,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고 마음 먹으면 그런 거 하나하나가 쌓이고 중독성이 있기 때문에 먹고 나면 그 다음날 또 먹게 되고요. 그리고 일단 조리가 간편하니까 배가 고프면 라면이 보이면 라면을 꺼내서 끓여 먹게 되더라고요. 우리 아이들도 보면은. 아, 그래서 아예 라면을 집에 갖다 놓지도 말고 마트 가서도 라면 쪽에는 눈을 돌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냥 라면을 조금 줄이면 된다 생각하시지 말고, 내가 다이어트 하는 동안은 라면도 딱 끊어야 다이어트 성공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을 살을 찌게 만드는 최악의 음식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요. 음식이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저는 지금 빵도 잘 안 먹고 빵을 먹으면 입마름이 있고 그리고 속이 불편하기 때문에 안 먹어요. 보이지 않으면 안 먹고 제 돈 주고 절대로 빵을 산다거나 과자를 산다거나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가끔 남편이나 아이들이 빵을 사갖고 오면 그걸 입을 대지 않으면 안 먹게 되는데, 아, 조금만 먹어야지 하고 하나 딱 잘라서 입에 대면 끊을 수가 없어서 사온 빵을 혼자서 다 먹게 되는 그런 악순환을 겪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안 식구들한테 절대로 빵을 사오지 말라고 합니다. 그런데도 가끔 사오면 제가 미친 듯이 먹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는 동안은 빵이나 이런 살찌는 음식들은 내 눈에서 보이지 않아야 됩니다. 이런 탄수화물, 나쁜 탄수화물 이런 음식들은 중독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끊었다 해도 그게 내 눈에 보이면 안 먹을 수가 없게 되거든요. 이번에 다이어트를 시작하셨다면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음식만 드시지 않고 집에서 만든 요리로 제가 알려드리는 다이어트 밥, 다이어트 요리로 해서 드시고 어, 적당한 운동만 하신다면 삼 개월에 십이 킬로그램 그 이상도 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살을 빼지 않으면 죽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살을 빼기가 세상에서 제일 쉽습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뵐게요.